칠교판으로 만든 모양의 넓이 구하기. 자, 칠교놀이는요, 정사각형을 7조각으로 나누어 동물, 식물 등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드는 놀이입니다. 중국에서부터 처음 시작된 칠교놀이는 지혜판이라고도 불렸으며 탱그램이라는 이름으로 세계에 퍼졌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옛날부터 했는데 찾아온 손님을 기다리며 칠교판을 가지고 놀아서 유객판이라고도 불렀습니다. 자, 한 변의 길이가 24cm인 칠교판으로 만든 오른쪽 사다리꼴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그랬어요. 자, 칠교판을 들여다봤더니 큰 삼각형 2개, 중간 크기 하나, 작은 삼각형 2개, 평행사변형과 정사각형 이렇게 7개로 나누어져 있네요. 그러면 삼각형의 모양을 살펴보니 직각삼각형이기도 하고요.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기도 해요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 이렇게 사다리꼴은 바로 보라색 평행사변형, 연두색 삼각형, 노란색 정사각형 요 모양 그대로죠. 아, 이렇게 세 개의 조각을 똑 떼어서 사다리꼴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 넓이를 좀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큰 그림으로 볼까요? 일단은 이 칠교판을 자세히 보면은 점선을 따라 나누었을 때 정사각형 4개씩 4줄, 16개로 나누어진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때 바로 이렇게 한 칸의 길이를 알면 각각 세 조각의 변의 길이를 알아볼 수가 있겠죠. 한 칸의 길이는 24cm를 4칸으로 나눴으니까 나누기 4를 해서 6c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 보라색 평행사변형 보세요. 자, 요렇게 된 거니까 우리 친구들 이쪽에 긴 쪽이 어디예요? 긴 쪽이 얘죠? 그럼 이 긴 쪽의 길이는 얼마가 되느냐? 바로 두 칸이에요. 그래서 긴 쪽의 길이는 12cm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단위는 생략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얘는 알 수가 없죠. 이 길이는 바로 요 길이입니다. 하지만 이 평행한 두 변을 봤을 때 이 높이, 그러니까 평행한 두 변에 대한 높이는 어떻게? 요렇게 얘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 길이는 얼마가 되느냐? 바로 한 칸이니까. 여기 한 칸 보여요? 6cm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 연두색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직각이 어디예요? 직각이 여기죠? 그럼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 알 수가 없지만요. 바로 얘를 밑변이라고 한다면 얘는 똑같이 12cm가 되겠고 높이는 여기에서 수선을 그어주면 되는데 이 길이가 한 칸의 길이입니다. 그래서 얘도 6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를 알 수는 없지만 정사각형은 마름모이기도 하죠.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의 길이, 얘는 두 칸이죠? 12, 다른 대각선도 10입니다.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 12, 이렇게 12가 되니까 아, 두 대각선을 곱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해주면 되겠네요. 좋아요. 그러면 넓이를 한번 각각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나누어진 작은 정사각형부터 볼게요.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자, 24를 4로 나누면 되니까 6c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보라색 평행사변형 볼게요. 평행사변형은 우리 밑변의 길이는 12cm. 그 다음에 높이가 6cm라는 거 파악했습니다. 이므로 자, 그럼 넓이 구할 수 있어요. 넓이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계산하면 되겠죠? 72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연두색 삼각형 볼게요. 연두색 삼각형은 자, 밑변의 길이 똑같이 12cm. 그 다음에 높이도 마찬가지로 평행사변형과 같죠. 6cm예요. 높이는 6cm. 자, 그럼 얘도 넓이 구할 수 있겠다. 우리 친구들 삼각형의 넓이니까 반드시 뭐 해줘야 된다? 잊지 말고 나누기 2까지 해야 됩니다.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2. 그러면 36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노란색. 자, 정사각형, 뭐 마름모이기도 합니다. 그죠? 자, 우리 어차피 대각선의 길이로 넓이를 구할 거니까 마름모라고 해볼게요. 마름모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각각 12cm죠. 그러니까 넓이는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를 해주면 돼요. 12 곱하기 12를 하면 144가 되겠고요. 나누기 2를 하면 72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2단계로 사다리꼴 넓이 구할 수 있죠? 따라서 사다리꼴의 넓이는 우리가 구한 3개, 72랑 36이랑 72를 더하면 72, 72가 이제 144에다가 36 더하면은 180 제곱 센티미터로 계산이 되겠네요. 자, 따라서 정답은 180 제곱 센티미터가 답이 되겠습니다.